안녕하세요. 한국삼공홍보팀 김차장입니다. 오늘은 충북 청주에 나와 있는데요. 사과원의 잡초관리를 위해서 저희가 40일 전에 스톰프 약제 처리를 했습니다. 바로 이 사진인데요. 첫 번째 동영상과 두 번째 동영상을 저희가 업로드를 해드렸었습니다. 그러면 오늘 40일차에 실제로 얼마만큼의 억제 효과가 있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사과원 포장입니다. 지금 현재 제초제를 뿌리지 않은 곳인데요. 풀들이 많이 올라와 있습니다. 어떤 풀들이 많이 올라와 있는지 가까이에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풀을 보시면 개밀류나 냉이, 자세히 보시면 민들레, 가장 문제가 많이 되는 쇠뜨기도 많이 보이고요. 전체적으로 여러 풀들이 많이 나 있는 포장입니다. 보시면 이 과원에는 풀이 굉장히 많이 나고 있습니다. 그러면 실제적으로 스톰프를 뿌린 포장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반대편의 포장인데요. 풀이 하나도 없이 깨끗하게 되어 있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좀 더 가까이 보겠습니다. 점적옷을 있는 데까지 스톰프와 자쿠사 액제를 같이 뿌려준 곳인데요. 풀이 후기에 조금 올라온 풀들이 몇 포기가 보이지만 전체적으로 억제 효과가 굉장히 뛰어납니다. 현재 사과원에 뿌려준 스톰프는 40일차입니다. 보시면 여기 끝까지 보시면 이 말뚝까지가 저희가 스톰프와 자쿠사 액제를 처리한 곳입니다. 이 말뚝을 지나서 보시면 쇠뜨기나 이런 부분이 굉장히 문제가 많이 되고 있는데요. 다음에는 쇠뜨기를 잡을 수 있는 약제를 추가적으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사과원의 스톰프 처리 구역과 무처리 구역에 대해서 보여드렸습니다. 스톰프 처리 이렇게 효과가 좋습니다. 여러분들 풀이 문제시면 약제 스톰프 처리 꼭 기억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